레전드 방탄소년단 지민, K팝 아이돌 인기 투표 161주 1위. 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글로벌 인기 투표에서 압도적 지지를 받으며 레전드 인기를 빛냈다. 지민은 4월 21일 마감한 K팝 아이돌 인기 투표 서비스 앱 K돌, K 주간 랭킹 4월 15일에서 4월 21일에서 총 득표수 3,824만 4,064표를 획득해 지난주에 이어 또다시 1위를 차지하며 161주 우승의 신기록을 썼다. K돌 누적 득표수에서 2위와 3위의 합산 득표수보다도 많은 145억 9,027만 1,941표를 기록하고 있는 지민은 전세계 팬들의 압도적 사랑으로 명예의 전당 부동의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명실공히 최고의 K-팝 스타로서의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또 1일 랭킹 최다 1위, 1042회, 주간 랭킹 최다 1위, 161회, 월간 랭킹 최다 1위, 34회, 1일 최다 득표, 26억 8,668만 1,922, 주간 최다 득표, 27억 4,917만 8,562, 월간 최다 득표, 30억 6,687만 6,445, 생일 최다 득표, 26억 8,668만 1,922, 1일 랭킹 최장 1위, 61일간, 현재 1일 랭킹 연속 1위까지 지민 홀로 명예의 전당 10개 부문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빛나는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세계 각국에서 투표 가능한 글로벌 K-팝 아이돌 인기 투표 서비스 앱 K돌은 미국, 일본, 동남아, 한국 등 국내외에서 참여하는 유저 투표를 100% 순위에 반영하며 실시간으로 집계, 매일 한국 시간 자정 누적 투표로 일간, 주간, 월간 순위와 전체 득표를 합산해 명예의 전당에 등극하게 된다.